I love, I love, I love, I love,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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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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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I love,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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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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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스타필드 미니 하남 지점에 방문하시면 어, 김정화 주임님 계세요. 오늘도 김정화 주임님 이렇게 도와주셔서 감사드리고, 가격적인 프로모션에 대한 부분이나 뭐 전기차에 대한 전반적인 프로세스 이런 것들 많이 여쭤봐 주세요. 자, 현재 지금 보시고 있는 모델은 미니 쿠퍼 S 일렉트릭 모델인데요. 어, 전면부에서 가장 많, 가장 먼저 차이가 나는 거는 바로 이 차량이 전기차이기 때문에 전기차 번호판이 먼저 차이가 많이 날 겁니다. 그리고 일반 쿠퍼 S랑 가장 큰 차이가 있다면 바로 이 엠블럼 차이가 제일 크겠죠. 쿠퍼 S 로고가 되게 약간 이쁘고 라임색의 그런 로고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뭐 전면으로 뭐 별 차이 없고, 음, 엠블럼 블랙으로 들어가 있고, 뭐 라이트 베젤 같은 경우도 블랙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양쪽 똑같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다음으로는 옆으로 한번 이동해서 휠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니의 휠, 자, 전기차이기 때문에 공력을 잘 다룬 그런 휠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 타이어 사이즈 같은 경우는 이공오 사오 십칠의 타이어를 가지고 있고, 어, 신기하게 이 미니 일렉트릭의 출고 타이어가 뭔지 아시나요? 무려 벤투스 에스원 에보쓰리입니다. 여기 보면 봐봐요. 벤투스 에스원 에보쓰리입니다. 야, 이 미니 일렉트릭이 어, 타이어의 그립도 포기를 못하는, 그러니까 약간 고성능의 하이 그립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어, 이거는 뒤에도 똑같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뒤에도 똑같이 벤투스 에스원 에보쓰리 이렇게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저 휠 디자인 어때요? 되게 이 작고 아기자기한 그런 미니 휠 되게 귀엽지 않아요? 전 되게 귀엽다고 생각하는데, 어, 이거를 전체적으로 이 외관상으로 봤을 때도 되게 이 디자인 자체가 예뻐요. 애초에 이 미니가 예전에 비해서는 조금 많이 커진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는데, 그런 모습 중에서도 되게 아기자기하고 저런 이 사이드미러 커버 자체도 라임색으로 얼마나 이쁘게 잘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이 차량 미니 제일 중요한 전기차 주행거리죠. 자, 고속 일반 전기자동차 복합 사 점 오, 도심 사 점 팔, 일 회 충전거리가 백오십구 킬로미터로 나와 있습니다. 자, 고속도로 전비 같은 경우는 사 점 이 킬로와트로, 킬로와트시로 나오고 있는데, 제가 이 미니를 지금 타고 있단 말이에요. 미니를 타고 있는데 이 녀석이 생각보다 멀리 가. 인증거리가 백오십구 킬로미터잖아요. 근데 지금 날씨가, 온도가 지금 현재 이십 몇 도, 이십사 도입니다. 오늘 날씨 덥습니다. 어, 제가 알기로는 이 미니 일렉트릭이 배터리 컨디션이 따로 안 들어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음, 배터리에 대해서 조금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솔직히 저도 이 차량을 탈 때 좀 걱정이 좀 많이 됐습니다. 어, 무려 주행 가능 거리가 백오십구 킬로미터예요. 말이 진짜 백오십구 킬로미터지 이거는, 어, 조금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수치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인증을 받을 때 극악의 조건으로 이제 인증을 받았다고 해요. 극악의 조건이라고 하면 뭐 히터를 완전 세게 틀어놓고, 뭐 이제 주행 모드도 뭐 일반 모드로 뭐 주-, 인증을 받았겠죠. 어, 이 차량 생각보다 멀리 갑니다. 한 이백 킬로미터는 넘게 가는 것 같아요. 많이 가면 이백이십에서 한 이백사십 킬로미터. 어, 그리고 제가 이 차량 미니 일렉트릭의 전비를 한번 살펴봤을 때 미니 일렉트릭의 전비가 어, 생각보다 잘 나와요. 전비가 팔 점 삼까지 나오는 것 같습니다. 뭐 여기서 조금 더 시내 주행이 많다고 가정을 하면 팔 점 삼 보다 훨씬 더 많이 나오겠죠. 팔 점 삼, 팔 점 오, 뭐 구 점 영까지 뭐 나올 수 있는 그런 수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뒤에 후면부를 지금 여러분과 같이 보고 있는데, 여기 후면 좌측에 보면 미니 일렉트릭 저 엠블럼이 되게 귀엽게 자리를 하고 있어요. 여-, 이거 되게 이쁘지 않아요? 그 외장에서 풍겨지는 그 라임색의 이미지와 어, 되게 잘 어울리는 그런 엠블럼을 가지고 있고, 저 오른쪽에는 쿠퍼라고 써져 있고 S에 우리 전면부에 봤던 것처럼 라임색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리어 디퓨저 같은 경우도 양쪽 하단에는 이제 후방 안개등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센서는 양쪽에 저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실내를 보기 전에 먼저 트렁크를 먼저 볼게요. 자, 트렁크 같은 공간은 요, 여러분들 쓰리도어라고, 쓰리도어랑 똑같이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 차량 지금 제가 짐을 좀 많이 넣어놨기 때문에 어, 가방이랑 저 가방 두 개 정도, 뭐 세차, 만약에 세차 좋아하시는 분들은 세차용품 넣으면 한 끝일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지금 미니 일렉트릭이 어, 공간이 생각보다 되게 좁아요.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이 공간 자체가 되게 좁습니다. 등받이 조절도 아, 힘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실내로 한번 살펴볼게요.
그 전에 자 이제 자 미니 쓰리 도어 같은 경우는 frameless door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문짝이 되게 긴 형태로 이루어져 있고요. 어, 일반 쓰리 도어랑은 큰 차이가 없어요. 실내가 예, 큰 차이 없는 게 뭐냐면 바로 이 배터리가 뒷좌석 하단에 실렸기 때문에 실내 공간은 똑같이 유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저는 되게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는 자, 저 하단부에 원형으로 이렇게 된 스티어링 휠이 위치해 있고요. 여기 보면 아까 후면부에서 봤던 그런 디자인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기어 노브나 전체적인 이제 미니의 구성은 어, 별 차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실내에 조금 이런 패턴들이 조금 다르지 않나 그런 싶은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 이 원형의 클러스터는 똑같이 원형의 이제 클러스터 계기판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 여기 원형의 엘이디 서클이 들어가 있습니다. 서클이 있고, 그 다음에 이 차량 미니 일렉트릭이기 때문에 일렉트릭이기 때문에 이 스타트 버튼도 이 라임색과 똑같이 동일한 버튼으로 위치해 있고요. 어, 스타트 버튼 좌측에 보면 이 회생제동을 조절할 수 있는 레버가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뭐 디에스씨 off라든지 주행 모드 조절하는 거, 파킹 센서 등 이렇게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하단에 보면 뭐 시가잭을 꽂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지금 C타입에 지금 C타입이 꽂혀 있는데 또 C타입 위에 타입 A가 있고 뭐 시가잭 등이 이렇게 꼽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미니 같은 경우는 회생제동을 요 레버로 조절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 회생제동이나 뭐 다른 게 레버가 전혀 없기 때문에 이 기어 변속기도 그냥 피 알 엔 디 이런 식으로 위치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핸들 뒤쪽에도 보면 원래 이런 데 그 paddle shift가 있어야 되는데 paddle shift가 전혀 없습니다. 자, 오늘 그렇게 미니 실내를 지금 잠깐 둘러보고, 자, 이제 본격적인 주행으로 넘어가기 전에 이 차량 자, 하만 카돈 오디오 스피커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어 있고, 하만 카돈 스피커 이렇게 또 위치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이 열 여러분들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 열에 어, 이 열 좀 많이 힘들어 보여요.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어, 이 차량의 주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충전기가 물려있는 상태에서 이 충전기를 제거를 하고, 자, 충전이 완료가 된 상태였습니다. 이걸 넣고, 자, 그거를 닫으면 된, 네, 닫고 이 충전 커넥터를 똑같이 다시 꼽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닫고, 자, 이제 본격적으로 미니 주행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동을 바로 먼저 켤게요. 자, 충전 퍼센트는 지금 구십오 퍼센트 되어 있습니다. 자, 구십오 퍼센트의 주행 가능 거리는 무려 백육십팔 킬로미터로 지금 세팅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금 주행 모드 같은 경우는, 어, 그린, 자, 똑같이 스포츠, 미드, 그린, 그린 플러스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린 플러스 같은 경우는 컴포트 기능을 제외한 최대 주행 가능 거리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공조기 또한 off가 됩니다. 그래서 그린 모드가 아마 이제 여러분들 주행하시기는 가장 알맞은 그런 주행 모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그린으로 주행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날씨가 너무 더워서 그린 플러스로 원래 주행을 하려고 했는데 너무 더워서 안 되겠어요. 일반 그린 모드로 해놓고 공조기를 아, 켜놓고 진행해야 되겠습니다. 너무 더워서 안 될 거예요. 자, 자, 공조기를 켰을 때 지금 주행 가능 거리는 백육십일 킬로미터로 줄었습니다. 자, 주행을 시작할게요. 어, 근데 이 제가 쓰리도어를 타면서 지금 느꼈던 것도 있고, 이 미니 일렉트릭 쿠, 그러니까 미니 쿠퍼 S 일렉트릭을 지금 타고 있으면서 느끼는 거는, 어, 전체적으로 이제 주행에 대한 그런 느낌은, 어, 쿠퍼 S 쓰리도어와 별 차이 없어요. 왜냐면 똑같아요. 뭐 플랫폼도 똑같고 배터리 같은 경우가 뒷좌석 하단에 실렸기 때문에 뒷좌석 하단에 실렸기 때문에 플랫폼적으로 이제 전혀 변화가 없는데, 여러분들 이 미니를 생각하시는 게 주행 가는 거리가 생각보다 되게 짧다고 여러분들 많이 이야기를 하시잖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우리 아이가 어, 주행거리가 짧은 건 맞긴 해요. 뭐 똑같은 주행거리를 비교를 하, 하게 되면 음, 비엠더블유 아이 쓰리 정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 차량 지금 미니 일렉트릭의 배터리 용량은 삼십이 점 육 킬로와트시가 되어 있습니다. 어, 생각보다 이제 짧은데 어제 제가 주행을 하면서 이 차량의 전비를 최대로 찍어봤을 때 팔 점 오까지 봤습니다. 연비 팔 점 오. 팔 점 오를 기준으로 이제 말씀드리면, 어, 고속도로 주행 웬만한 거 다 했고요. 그다음에 회생제동 같은 경우도, 어, 높은 회생제동보다는 낮은 회생 모드를 주로 사용했고, 이 드라이브 모드 같은 경우도 그린 모드로 주행을 했습니다. 주행 가는 거를 찍어봤을 때 어, 지금 백육십일 킬로미터가 나옵니다. 근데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이 전기차가 주행을 하다 보면 주행 가능 거리가 계속 늘게 되잖아요. 내가 이제 전비를 얼마만큼이나 더 염-, 전비 주행을 하는지에 따라서 완전 다르게 나오는데, 지금 이 상황에서 제가 전비를 세팅을, 전비를 초기화를 시켰어요. 자, 초기화를 시키고, 어, 주행을 하는데, 이 전비도 지금 평균 칠 점 오, 칠 점 구, 팔 점 오, 팔 점 육 이렇게 맥시멈으로 나오고 있는데, 제가 이제 전비 운전 최대로 할 때는 이 에어컨 같은 것도 뭐 어느 밤에는 끄고 주행할 때는 어, 팔 점 육까지 봤습니다. 어, 팔 점 육, 팔 점 육 곱하기 어, 삼십일, 삼십이 정도 이렇게 하면 단순 그냥 계산으로만 해도 백팔십 이상 나오는 그런 수치입니다. 이 미니의 장점이 일렉트릭이라서 되게 재미없을 거라고 여러분들 많이 생각하잖아요. 근데 이 차량 미니 일렉트릭의 출력 같은 경우는 모터 출력을 이제 환, 어, 우리 흔히 아는 그런 출력으로 환산을 했을 때 무려 백팔십사 마력이라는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백팔십사 마력이라는 수치는 웬만하면 어디서 그런 수치가 어디서든 뒤지지 않는 그런 수치입니다. 그리고 전비도 되게 잘 나오는 편이고요. 여러분들 아까 그 영상에 보셨다시피 이 전비에 대한 부분도 되게 낮게 측정이 되었어요, 되어 있어요. 뭐 인증 가능 거리도 되게 낮게 백오십구 킬로미터로 측정이 되어 있지만, 실제로 이 미니를 주행을 하게 되는, 미, 실제로 이 미니를 주행을 하게 되면 백오십구 킬로미터? 이 말도 안 되는 그런 수치입니다. 여러분들이 전기차를 주행하다 보면 이제 주행 가능 거리가 가장 중요하다고 이제 말씀하잖아요. 근데 이 미니도 주행, 주행 가능 거리가 짧은 건 맞기는 해요. 근데 하지만 못할 정도는 아니라는 거를 알려드리고 싶어요. 진짜 이 뭐 어머님들이나 뭐 가벼운 장을 보거나 마트를 갈 때나 그럴 때 가장 괜찮은 것 같기는 하거든요. 그리고 장거리에 대해서 조금 부담일 수도 있기는 해요. 하지만 통상 한 이백 킬로미터 정도 갈 수가 있고, 제가 이 차량 완속 충전기에 물렸을 때는 한 세 시간, 세 시간 반 정도 걸리고, 어, 급속 충전기에 물렸을 때는 어, 배터리가 한 이십 퍼센트 남아있을 때입니다. 이십 퍼센트 남아있을 때는 한 사십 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급속도 되게 빠르게 잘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행에 대한 느낌은, 어, 쓰리도어 쿠퍼 S와 동일합니다. 뭐 스티어링 돌리는 느낌이라든지 전체적으로 이제 미니의 거동 성능이라든지 그런 것들도 일반 쓰리도어와 가장 큰 차이를 가지고 있지는 않아요. 거의 완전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실내도 완전 똑같고 이 핸들에 보면 이 일렉트릭 로고랑 로고랑 요 트림류 이런 부두, 이런 부분들만 여러분들 잘 캐치하시면 될 것 같고, 진짜 이 미니 일렉트릭의 이제 가격이 궁금한데 이 가격, 미니 일렉트릭의 가격은 사천오백만 원입니다. 어, 사천오백만 원인데 보조금 백 퍼센트 다 받고요. 주행 가는 거리 이제 실제로 우리가 주행을 했을 때는 맥시멈 이백삼십에서 이백사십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하는 것 같고, 평균 어느 정도 마진을 두고 주행을 하게 된다면 마진은 한 이백 킬로미터에서 이백십 킬로미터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니 일렉트릭 외관이나 이제 실내 그리고 오늘 주행까지 이렇게 간단하게 해봤는데요. 미니 일렉트릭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신 분들은 스타필드 미니 하남 지점에 방문하시면, 어, 김정화 주임님 계세요. 오늘도 김정화 주임님 이렇게 도와주셔서 감사드리고, 가격적인 프로모션에 대한 부분이나 뭐 전기차에 대한 전반적인 프로세스 이런 것들 많이 여쭤봐 주세요. 어, 김정화 주임님도 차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이야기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 영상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러면 저는 다음에 이제 미니 어떤 모델이 될지 모르겠지만, 어, 또, 또 다른 모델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I can see it in my head, it's better than the others. I know I could be the best, yeah, I could be your lover. You don't cross my mind cause you're living it. If you were all mine, it'd be everything. Baby, let me love you, yeah, I wanna be your lover.